수학계에서 육십 년간 풀리지 않았던 난제가 한국 수학자의 손에서 해결돼 전 세계 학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이른바 소파 움직이기 문제는 폭이 일정한 직각 복도를 소파 모양의 도형이 통과할 수 있을 때 가장 넓은 면적의 도형은 무엇인지 묻는 기하학 문제입니다. 천구백육십 년대 처음 제시된 이후 직관적으로는 이해할 수 있지만 이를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 오랜 기간 미해결 문제로 남아 있었습니다. 이 난제를 해결한 주인공은 고등과학원 허준이 수학난제연구소의 백진언 박사입니다. 백 박사는 기존의 컴퓨터 계산 중심 접근이 아닌 순수한 수학적 논리를 통해 더 큰 도형은 존재할 수 없다는 점을 증명했습니다. 해당 연구는 백 쪽이 넘는 논문으로 정리돼 국제학술지에 투고됐으며 해외 수학자들로부터도 혁신적인 성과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번 성과가 기하학 최적화 분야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뿐 아니라 향후 로봇 이동 경로 설계나 물류 시스템 연구 등에도 활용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. 한국 수학의 위상을 다시 한번 보여준 의미 있는 쾌거입니다.